반갑습니다. 우리 고장 영암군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영암군 문화관광해설사 한은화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 아침 일찍 여기까지 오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수고하고 오신 만큼 오늘 월출의 숲에서 많은 기 받으시고 아주 건강한 삶 영위하시기 바라면서 제가 성심성의껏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이 서 계신 이곳이 월출산 자락이 되겠습니다. 그보다 먼저 영암군을 간략하게 설명해 올리겠습니다. 영암군은 9개의 면과 2개의 읍으로 이루어져 인구는 6만여 명의 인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 월출산 아래 서니까 어떠세요? 기분부터 벌써 맑아지죠? 좋은 기를 받아서 그러실 겁니다. 월출산은 1988년 국립공원 20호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암괴석으로 이루어졌다고들 말씀하시죠. 영암이라는 지명도 월출산 동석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자, 기암괴석, 그럼 어떤 돌이 이렇게 있고 바위가 있어서 그런 이름이 붙여졌을까요? 천왕봉, 월출산 정상에 오르시게 되면 809m 천왕봉에 가시게 되면 그 주위에가 남자를 뜻하는 남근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저쪽을 보시게 되면 여자를 뜻하는 여근석이 있습니다. 남과 여가 만나면 어때요? 사랑을 하게 되죠. 그리고 사랑의 흔적으로 어때요? 여자의 배가 불러오기 시작하죠. 그 다음 10개월이 지나면 아기를 잉태합니다. 그래서 월출산에는 가족 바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바위도 있지만 사자봉, 향로봉, 손오공바위, 저팔계바위 이렇듯 여러 종류의 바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월출산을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면 120여 개 이상의 계곡이 있습니다. 그 계곡 중에서도 한 개의 계곡을 따라 이렇게 올라가시다 보면 7개의 폭포가 있습니다. 그 폭포가 바로 칠치폭포라는 이름을 가진 폭포입니다. 월출산이 영산이라는 건 선생님들이 널리 잘 알고 계실 것이고, 예전에 우리 할머니 시대에 모래찜을 하고 좋은 물 찾아다니면서 물을 맞고 하던 시절에 가까운 이웃의 덕진다리에서 모래찜을 하고 이곳 칠지폭포 맨 아래에서 흘러내리는 물에서 물을 맞았다고 합니다. 그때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있는데, 앉은뱅이가 들어갈 때는 엎여서 들어갔는데 나올 때는 그 물을 맞은 뒤로 얼마나 효염이 좋았는지 걸어서 나왔다 하는 아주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 그렇듯 좋은 물 좋은 영산이 월출산입니다. 자, 월출산 주위에 훌륭한 분들이 참 많이 태어나시기도 하셨대요. 월출산 주위에 보시게 되면 월남, 월산, 월암 등 10여 개 이상의 동네 마을이 있습니다. 월출산에서 그토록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 동네도 아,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태어나셨으면 좋겠구나 하고 월자 들어간 마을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자, 선생님들, 월출산 얘기를 하려고 보니 한이 없네요. 그래서 월출산은 간략하게 구름다리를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월출산 소개는 끝내겠습니다. 지상에서 520m 높이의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몇 해 전에 보수를 해가지고 두 사람이 아주 튼실하게 마음 놓고 다니실 수 있는 그런 구름다리가 바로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월출산 소개는 마치고 오늘 우리 선생님들의 목적지이신 기찬묏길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지금부터 기찬묏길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기찬묏길 1구간이 되겠습니다. 1구간은 먼저 생긴 길로서 건강의 길이라고 합니다. 자, 이쪽을 바라다 보니 또 길이 보이시죠? 이쪽은 제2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은 역사의 길, 문화의 길이라고 저희가 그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구간을 걷다 보면 구림이라는 곳이 나옵니다. 영암에 많은 관광지가 밀집되어 있는 곳이 구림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또 한참을 걷다 보니 참 바르게도 생긴 나무 한 그루가 보이네요. 이 나무 이름이 바로 예덕나무가 되겠습니다. 예를 갖춘 나무다 해서 예덕나무입니다. 자, 계속 저하고 함께 걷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참을 가다 보니 녹차나무가 저희를 반기고 있네요. 자, 영암에는 야생 녹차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옛날에 딸이 시집을 갈 때면 녹차씨를 한 움큼 넣어서 시집을 보냈다 하는 그런 얘기가 있죠. 녹차나무는 뿌리를 보시게 되면 아래로만 성장을 하지 옆으로 장가지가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딸이 시집을 보냈는데 이 집 저 옮겨 다니면 안 되겠죠. 너는 김씨 가문으로 시집을 가면 한 곳에서 뿌리를 내려라 하는 의미로 녹차나무를 넣었다고 합니다. 참 이렇게 또 걷다 보니까 대동제라고 하는 저수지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월출산 어떠세요? 또 다른 묘미가 보이죠. 조선시대에 이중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월출의 기가 아침 일찍 해가 솟아나는 그런 기운에다 비교를 해서 표현을 했다 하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 지금까지 상당한 시간을 걸었는데요. 한참을 걷다 보니 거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선생님들 시장하시죠? 오늘 점심은 어때요? 영암에서 그 유명한 낙지거리가 있습니다. 영암의 세발낙지와 매실 액기스를 먹여 키운 미래카누가 들어간 갈낙탕도 있고, 또 낙지탕탕이, 또 호롱, 그 외에도 여러 가지의 낙지 요리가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오늘 점심은 넘어진 소도 일으킨다는 낙지 꼭 드셔보시기 바라고, 언제든 힐링하고 싶다 하실 때는 영암의 기찬묏길 그리고 민족의 영산 월출산 많이 기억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오늘 돌아가시는 길까지 무사 귀가하시고 선생님들 가정에 늘 웃음이 떠나질 않는 행복하고 그런 가정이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은 영암군 문화관광해설사 한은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